안녕하세요. 단감나라 꿀팁 요정 허승무입니다. 예로부터 단감나무에는 다섯 가지 덕목이 깃들어 있다고 합니다. 감잎은 종이처럼 글을 쓸 수 있다고 해. 문. 단단한 나무는 화살촉으로 쓸 수 있어. 무. 겉과 속이 한결같아. 충. 익을수록 노인도 먹기 좋아. 효. 한겨울 서리에도 열매를 달고 있어. 절. 끝. 나 불렀어? 감 잡았어. 감 잡았어. 감 잡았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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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래도 감 잡았어. 고삼 수험생 여러분, 코로나십구로 힘드셨죠? 끝까지 최선을 다하셔서 좋은 결과 내시길 응원합니다. 감 잡으셨죠? 수능 대박나세요. 나 불렀어? 단감요정이 알려드리는 맛있는 단감 고르는 꿀팁 하나! 만졌을 때 단단하고 색깔이 이렇게 연하면 아삭아삭 식감이 좋고 맛있는 단감입니다.
If you wanna be goofy,
꼭지 부분이 깨끗하고 흠집이 없어야 싱싱한 단감입니다.
yeah, it's fine with me. If you wanna do something that'll make you happy, by all means, please.
껍질 표면이 매끈하고 색이 진할수록 달달한 단감입니다. 단감해요, 단감해요, 우리 모두 창원 단감. 단감나라 창원에 맛있는 단감 드시러 오세요.
놀러와 그래 다 놀러와 그래 다 놀러와.